네, 안녕하세요. 아까 탱탱점토 만들기를 올렸던 탱탱볼입니다. 우선은 탱탱점토를 올렸는데 몰드 찍히는 것만 보여줬죠. 탱탱점토. 이 탱탱점토 만들기와 함께 탱탱점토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우선 탱탱점토가 풍선이 부러지는지를 봐야겠죠? 탱탱점토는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해볼게요. 네, 이게 그때 만들었던 그 제술처 그 물표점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풍선이 아주 조금 부러지긴 하는데 이게 불자마자 바로 터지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몰드인데요. 이 목금풀 뚜껑으로 하면은 아주 잘 찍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잘 찍힙니다. 그 다음에는 잘 늘어난 아이인데요. 잘 늘어난 아이는 아주 잘 늘어납니다. 이제 탱탱하기도 하고요. 이제 향은 샴푸를 어떤 거에 이게 근데 튕기진 않고요. 향은 샴푸를 어떤 향이 나는 것을 쓰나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선 얘를 이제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흘러내리는지는 얘를 만들 동안 잠깐 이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놓고 해보겠습니다. 통에다가 아니다. 이 달력 위에다가 올려놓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그 탱탱점토 만드는 거 그것을 보고 오시면 되고요. 진면수기 없이 하겠습니다. 우선 이 통에다가 이렇게 원하는 양의 물을 넣고요.
아이클레이에 넣은 다음에 섞을 것으로 섞어주세요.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되고 물이 너무 많으면 얘가 휴지가 필요해요. 근데 휴지 필요 없이 하려고 하시는 분은 아이클레이가 많이 필요하고요. 물은 원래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얘 원래 만드는 거 아이클레이로 액체 괴물 만들려고 했다가 발견한 100% 제출처인데 제출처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 출처가 아니고 다른 분이 먼저 올리셨는데 제가 못 본 거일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섞어오겠습니다. 이거 아이클레이 그리고 빼는 거 아니에요? 섞었다고. 다 섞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물이 있으면은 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물이 있으면. 그래서 아이클레이를 더 넣어줘야 돼요. 물이 완전히 아이클레이에 흡수된 것이 물이 적당한 양이었고요. 물이 완전히 흡수되지 않으면 물이 부족한 것입니다. 저는 아까 전에 넣었던 양의 반절 정도만 넣어주고 이제 섞어 오겠습니다. 네, 물이 완전히 흡수되지 않고 물이 조금만 남아있어도 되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다 섞기만 했는데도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네요. 여기다가 목공풀 소량, 목공풀 짜고요, 소량. 그리고 샴푸도 그거랑 똑같은 양이 넣는데 샴푸는 일단은 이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방울 이렇게 향은 이렇게 섞어 오겠습니다. 네, 다 섞었어요. 다 섞으면은, 근데 섞다가 얘가 안에 흡수된 물들이 나와요, 조금씩. 그렇기 때문에 물 양이 조금씩 늘어나고요. 물 양이 조금씩 채워지고 그 물을 다시 흡수하면서 점점 탱글탱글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많이 섞어야 된다는 얘기를 이런 식으로. 여기 옆으로 이렇게 으깨주면서 봐봐요. 그래서 이렇게 으깨주면서 섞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튀긴 건 휴지를 이렇게 닦으시면 되고요. 어쨌든 얘를 이렇게 섞으시면 얘를 이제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휴지에 이렇게 닦아주세요. 물 조절만 잘하셔도 휴지가 필요 없긴 한데 제가 물 조절은 진짜 못하거든요. 그리고 휴지가 좀 필요한데 저처럼 물 조절 못하시는 분은 휴지 꼭 필요하고요.
물기가 좀 빠져야 되기 때문에. 물기가 너무 많이 있으면 손에 너무 더럽거든요. 이렇게 닦았고 얘를 이렇게 뜯어요. 근데 얘가 손에 묻어요. 일단은 이렇게 묻는데 상관없어요. 그냥 문질러주세요. 섞어주세요. 그럼 얘가 점점 뭉쳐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손에 묻은 거 이렇게 떼시면 되고요. 아까 전에 흘러내리는 거 시험하려고 했을 때 했던 것은, 손에 물 묻어있으면 얘가 동그라미 할 때 손에 너무 묻어가지고 손이 좀 아플 수도 있고요. 피부가 약하신 분은 흘러내리는지 안 흘러내리는지 보시는 거는요. 여기 보시면 알 것 끝이 될 거예요. 이렇게 아주 조금 흘러내렸어요. 잘 흘러내리지만 그래도 흘러내리게 흘러내리네요. 얘를 많이 반죽하면 많이 반죽할수록 얘가 점점 천사점토 같은 촉감이 나면서 늘어나는 것은 아이클레이 몰드도 엄청 잘 지킵니다. 그리고 그렇게 끈적끈적거리는 것은 좀 사라지네요. 이렇게 만들기 다시 하고 다시 씻고 다음에 몰드가 찍히는지 풍선이 부러지는지 흘러내리는지 잘 늘어나는지를 봤습니다. 탱탱점토. 앞으로 탱탱볼 동영상 많이 봐주세요. 그럼 빠이.